저는 이제 거의 스타듀, 스타듀계의 만수르가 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침대 위치는 못 옮겨요, 이거. 아, 미친 강아지가 길막을? 어? 야, 오늘 비 온다고 그랬나? 오늘 비 온다고 했나요? 오늘 말, 맑다고 그랬는데. 게이득? 오! 야, 오늘 맑다고 그랬는데 비와. 크, 또 제가 평소에 착한 마음을 갖고 사니까 또 이렇게 전설을 잡으라는 신의 계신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오늘은 제일 좋아하는 날이네요. 이 날이죠? 또 이 청명한 뽁, 뾱뾱이 소리. 예! 바로 이 맛이지. 이 맛에 제가 또 농사집니다. 이 무지막지한 블루베리. 여러분들 일 년차 여름입니다. 일 년차. 풍년이구만. 근데 진짜 이 블루베리 따는 소리는 정말 좋지 않아요? 약간 되게 저 블루베리도 좀 뭔가 되게 도, 몽글몽글해가지고 좀 이렇게 말랑말랑해 보여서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 되게 맛있어 보여. 되게 그래픽을 좀 잘 그린 것 같아. 약간 저거 그거 같지 않습니까? 강아지 발바닥? 그치, 강아지 발바닥 밑에 그 몽글몽글한 거 있는 거. 약간 그 느낌. 복복? 근데 블루베리가 처음 자랄 때 약간 씨앗 모양이 땅에 심어놓은 게 다리털 같아가지고 예전에 이 이쁜 블루베리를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제갈량님 왜 밭에서 지저분하게 다리털을 키우시나요? 막 이랬었지. 하! 하지만 난 이렇게 성공적으로 블루베리를 키워냈지. 다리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맞아, 매니저가 그랬지. 건방진 매니저. 비료는, 어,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비료도 있고, 그 다음에 품질이 좋게 해주는 비료고, 비료가 있어요. 종류가 두 개입니다, 종류가. 오! 야, 이거 처음 해본다. 홉. 오, 이거 드디어 수확을. 이거 처음 해보는데, 홉? 야채네요, 야채. 일단 상자 좀 더 만들어야겠는데. 상자 두 개 정도 더 만들어주고, 슬슬 또 집 정리할 때가 됐다. 이거 여러분들 제 집 정리하는 스타일 아시죠? 집 정리하느라 하루 갑니다, 저는. 자, 아주 멋들어진 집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죠. 일단은 넣어두고, 어차피 다 정리할 거니까.
따라라라라. 블루베리는 여기다 빼서 여기. 오, 많다. 무려 블루베리가 지금 천사백 개 넘게 있죠. 천오백 개 정도? 천오백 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토마토 이것도 넣어주고, 콜라는 됐고, 일단은 이거 다 만들어. 이거 다 쓰입니다, 여러분들. 이, 이거는 일단 비 오는 날 이거 정리하기 좀 아까우니까 이거 상자는 다 넣어두고, 그 다음에 요거 넣어두고, 다른 거는 뭐 딱히 없네요, 지금은. 석탄, 나무, 그 다음에 멜론. 좋아요. 내가 오늘 말 안 갖고 왔나, 말? 말 안 갖고 왔나? 아, 여기 있네요. 어! 대박! 어휴! 아니! 예! 파리 타임이구만! 드디어 첫 와인 수확을! 와인이 또 이렇게, 예! 아, 와인이 또. 좋아요. 그리고 블루베리도 넣어줘야겠죠? 따라란. 야, 와인 진짜 처음 보는 거야. 이거 얼마 할까, 이거. 와인도 되게 비싸요. 하나는 좀 빼둘까? 번들이긴 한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처음에 돈 버는 게 위주, 위주기 때문에. 일단 그다음 와인은 또 넣어줘야겠지. 블루베리 또 넣어줍시다, 저기. 따라란, 따라란. 어, 또 이렇게 내가 와인을 좋아요. 언제나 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긴 시간의 흐름 속에 값어치 있는 물건이, 리드미컬한 움직임. 다 넣었나 지금? 다 넣었죠 지금? 그치, 멜론이 블루베리보다 비싸죠 당연히. 내가 처음에 연도에는 양으로 조진다. 일단 수액 나온 것 좀 확인 좀 하고, 두 개. 일단 첫날에 세 개가 나올 거야 아마 수액이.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열 몇 개가 동시에 나오겠지. 어? 아니네? 어? 다 나왔나 지금? 어? 수액 꽤 많이 나왔는데? 어? 자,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
어, 꽤 많이 나왔는데? 집 주변 정리는 가을 첫날에 한번 합시다. 아니다, 여름 마지막 날에 하는 게 좋겠다. 어, 뭐야, 야, 내가 이거 너무 중구난방하게 달아놔가지고 야생나무에다 달아놓은 거라서 좀 어지럽게 돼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나무들은 제가 심은 게 아니기 때문에 집을, 집이 약간 밀림 같지만 밀림이 아니에요. 열네 개. 세 개 나는 날이 있고 그 다음에 열네 개 나는 날이 있는데 오늘이 열네 개 나는 날, 날인가 보네. 맞죠? 그러면 지금 맞는 거죠? 열네 개. 근데 내 말 어디 갔니 또? 야, 얘 찾아야 돼, 말. 여기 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나무, 나무가 좀 부족한데 나무가 몇 개 필요했었지 이게? 나무가 삼십 개. 참나무 수지가 내가 이십 개가 있나? 잠시만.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이십 개로 생각하고 일단은 진흙 있고 나무 이십 개면 육백 개, 나무 육백 개. 갑시다. 저의 과감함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오늘 또 부자가 돼보자. 일단 곡괭이 챙기고 돈 벌 때는 확실하게 벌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땡길 때 확 땡겨야 돼요. 일단 곡괭이, 구리갱이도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는데 오늘, 오늘 업그레이드 할까, 구리갱이? 아니다, 야, 오늘 그것도 해야겠다. 괭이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네요. 그럼 딱 이십팔 일 날에 찾게 되니까 괭이도 다섯 개 딱 개수도 많네. 지금 열여덟 개만 필요하니까 지금 열여덟. 좋아, 좋아, 좋아. 김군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 좋아, 가자. 일단 광산에 가기, 가는 게 아니라 마을에 가서 대장간. 일단은 괭이 맡겨주고, 자, 이제 로빈네 집으로 갑니다. 정류장에 가서 시간이 충분하지. 저는 또 오늘 과감한 행동을 할 것입니다. 분무기는 저 어차피 지금 스프링클러로 돌릴 거, 돌릴 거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제발 길막하지 마.
가자. 철개 열세 개 아니에요. 더 있어요, 더. 어? 아닌가? 원래 열, 열여덟 개밖에 없었나? 아까 스물 몇 개 있었는데. 일단은 육백 개. 또 있는 사람, 있는 남자. 육백 개. 좋았어. 투자를 할 땐 과감히. 맞아. 집나무 베는 거 또 베, 또 베면 어차피 그 나무 또 써요. 나무는 어차피 계속 쓰이, 쓰이기 때문에 뭐 지금 약간 저거는 제가 왜 사면, 왜 사냐면 여름 전에 좀 마련해두고 싶어서 그래. 내가 좀 재미난 게, 재미난 게 생각났습니다, 지금. 과일이요? 바닥, 바닥에 떨어진 거? 에이. 왜 그래? 어? 왜 이래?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 이래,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포도요? 에이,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좋았어. 일단 조자콜라는 버려주고. 자, 이제, 음, 맡기고. 좋았어. 예! 엄청나게 늘어난 양조통. 갑시다. 후. 문제는 이거를 어디다 심냐인데, 이게 너무 지금, 비켜라, 풀들아. 일단 열리 쭉 내릴게요, 쭉. 기분 좋게. 한 번에 쑥 수확하게. 뭔 소리야. 내가 여러분들, 지금 일 년차 이 정도면 거의 금수저죠, 금수저. 좋았어요. 일단은 이거 아이템 좀 맞춰주고. 가축 사육은 뭐 이제 맞아, 가을에 하면 되는데 사일로는 가을 들어가면 바로 하죠. 뭐 그렇게 급한 건 아니라서. 야, 좋아 좋아 좋아, 왔다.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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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어, 이거 진짜 늘어날 때 기분 좋은 것 같아. 봇, 봇. 무수히 늘어나는 양조통. 이게 다 돈입니다. 참고로 양조통은 그 뭐냐, 작물의 가치를 세 배로 올려줘요. 세 배. 잼통은 두 배인데 이거 세 배입니다. 세 배. 그래서 엄청나게 비싸게 작물을 팔 수 있는 효자 품목이죠. 효자 품목. 꿀꿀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크, 많다. 야, 길이 좀 보자. 달려! 크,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 야, 진짜 많어. 오, 진짜 많어, 진짜 많어. 오, 진짜 많어. 하나 더, 있- 아, 하나 더 있네? 오, 그러네. 양옆에 딱 맞네, 다행히. 하나, 반쪽이 없는 줄 알고 좀 찝찝, 찝찝했는데. 다행입니다. 딱 맞는군요. 자, 이제 블루베리를 또 넣어줘야겠지? 이미 갖고 있군. 크, 저거 또 다 나면은 돈이 저거 아주, 어? 저거 또 다, 다 나면 돈이 이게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따라란. 배터리까지 또 나에게 이렇게, 어? 점점 이제 큰 손이 돼가고 있죠. 근데 집은 여전히 밀림이니까 이것도 이제 마지막 날에 좀 정리 좀 해줍시다. 정리. 아니야, 여러분들 상, 이거 잘못 아시는 건데 저기서 양주가 이백 개가 나도 저는 하나도 안 마셔요. 하나도 안 마십니다, 여러분들. 다 팔아야지 어딜 마셔, 건방지게. 이 캐릭터한테 밥도 안 줄 건데 무슨 술을 줘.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저는 한 푼 한 푼 진짜 땡전까지 긁어 모아서 얘한테 하나도 안 줄 겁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laughs> 너무 하시네요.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 아이가 잘 살아요, 여러분들. 아낄 땐 아껴야 잘 사는 법. 저의 지론입니다, 지론. 잠깐만, 일단은 장비 좀 맞춰, 이거 좀 해주고. 돌, 송어스프, 유물은 약간 여기 됐다. 일단 다 됐죠? 일단 밭개간을 좀 해야 되는데, 밭개간 하기 전에 잠깐만, 일단은 내가 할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구리가 좀 부족해요. 구리랑 철이 없어서 철을 좀 구워두고, 일단은 요거 넣, 넣고 구리를 좀 캐러 가야겠는데. 구리. 구리 캐러 가죠, 구리. 야, 와인 나도, 와인은 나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얼마인지 모르겠어. 원래 제가 이거 파일 날라가기 전에 했던 거는 잼통을 만들었는데, 요번엔 제가 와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과연 와인은 돈이 얼마나 될지 좀 궁금하네요, 저도. 일단 구리는 이십 층부터 좀 잘 납니다. 가을에는 크랜베리. 가을에는 그냥 닥치고 크랜베리요, 크랜베리. 나 뭐 하는 거지? 왜 도끼로 돌멩이를. 확실히 이것도 강철되니까 잘, 나, 잘 나오네요, 이거. 버섯 노다지 한번 볼까? 가끔 여러분들 백 층 가면은 버섯이, 제가 저번에 백 층에서 그 로또를 맞아가지고 갔는데 무슨 버섯이 버그 마냥 진짜. 오늘은 없군. 아, 아파, 아파, 아파. 안 아파, 이 새끼야. 때리지마, 안 아파. 안 아프다고. 따라라. 독 걸렸는데? 괜찮아요. 이제 추억의 잼 공장. 하지만 이제 더 훌륭해진 새로운 공장을 가지게 됐습니다. 기대하세요, 여러분들. 새로 들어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힐링하고 가세요. 근데 이거 힐링인가? <laughs> 보통 스타듀밸리가 힐링 게임은 맞거든? 근데 어, 제가 아는 스타듀밸리는 약간 힐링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고, 솔직히 말하면 킬링에 좀 가까운 약간 그런 아이러니한 게 없잖아 있죠. 음, 정말 열심히 삽니다. 정말, 정말 이를 꽉, 어금니를 꽉 물고 내가 여길 지배하겠다는 생각으로. 근데 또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널널하게 하면은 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 아니야, 내가 그 대사를 잊지를 못해서 그래. 내가 처음에 이 농장에 왔을 때 헤일리가 나를 보고 너는 옷이 그거밖에 없어? 이러던 그 헤일리의 눈빛과 그 다음에 레아가 선물을 줬는데 선물 고른 센스가 왜 이렇게 멍청해? 헤일리였죠? 이런 대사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저히 내가 여기서 널널하게 살 수가 없어요. 복수해야 됩니다. 반드시 복수를 하고 말겠노라.
근데 노래는 힐링이죠? 아니야, 촌장은 이미 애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봐. 촌장 미션 중에 그게 있습니다. 목장 아줌마 집에 그 여러분들 잘 아시죠? 촌장 팬티 미션. 과연 촌장님의 팬티가 왜 목장 아줌마네 집에 있을까요? 그것도 침대 밑에. 여러분들 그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 목장 아줌마 방에 있는데 방에 안에서도 위치가 침대 미-, 머리 맡에 있어요. 그게 왜 과연 거기 있을까요? 어, 저는 촌장이 약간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닥 관심이 없어요, 촌, 촌장은. 그래서 저니, 그러니 저보고 막 촌장을 사귀라느니 그런 뭐랄까 예수님이 불경하면서 목탁 치는 소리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따란. 삼십 층, 사십 층 한번 가볼까, 여기? 어허허. 근데 사십 층에도 좀 구리가 가끔 나긴 하는데 여기는 구리보다는 철이 많이 나요, 철. 여기 철 있죠, 지금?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 안 들어가나요? 골을 넣는다고 골키퍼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 그쵸? 상자도 부셔야 되는데 어차피 좋은 게 안 나올 거라는 믿음하에 그냥 구리나 캐려고 빠르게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 약간 좀 게임하는 방법이 무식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난 그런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내가 머릿속에 딱, 아, 난 구리가 필요해. 구리를 캐겠어. 이 마인드를 먹으면 딴 거 안 합니다. 저는 그냥 냅다 구리만 약간 이런 <laughs> 성격이라서 일단 오늘의 목표는 구리예요, 구리. 없으면 백. 그러다 이제 얻어 걸리면 좋은 거지. 뭐 석탄도 나오고 이러면 좋은 거죠. 좋았어. 어? 길이 없다. 우리 회장님 어서오세요. 우리 혼자만 연애하시는 치산 회장님, 배신자 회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됐다. 가자. 오늘도 알뜰한 하루를 보냈군요. 때마침 또 철이 나와있죠? 이거 딱 이제 굽고 자면 돼요. 따라라라라따라. 노래 좋구만. 근데 석탄도 좀 부족한데 지금? 어, 석탄이 부족하네.
제갈량님 알기 전부터 여자친구가 있으면 뭔가요? 약간 탐관오리 그런 거죠. 탐관오리, 매국노 막 이런 거. 야, 내 구리 졸라 많네? 아니, 내 구리가 이렇게 많았나? 아, 야, 내 구리 캐는 게 아니었네. 아, 이럴수가. 구리 개가 없는 거지 구리가 없던 게 아니구나. 구리가 삼백 개가 없네? 어, 괜찮습니다. 어차피 다 써요, 저거. 사소한 실수지만 뭐 괜찮습니다. 이런 멍청한 실수를. 따라라라라. 배터리까지. 또 있나? 배터리 또 있나? 없군. 정확히 이렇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한 시 전에 딱 맞춰서 자는 이런 게 중요합니다. 잘 살기 위해서는. 과연? 삼십 개가 칠천 원이야? 우와. 야, 삼십 개 하는데 칠천 원이면은 이거 제가 블루베리 삼백 개 넣으면은 얼마야? 열 배니까 칠, 칠만 구천이백 원이야. 와, 와인 비싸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삼백 개 넣으면. 오, 좋아요, 좋아요.